안녕하세요. 개포 태양부동산 정지심입니다. 오늘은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사전점검 입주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84A 타입 실내를 돌아볼 텐데요. 이 34평은 3, 4인 기준이 사용하기에 크지도 작지도 않은 모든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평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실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84A 타입은요, 채광과 맞통풍의 효과를 최대한 살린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었고 침실 3개, 욕실 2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입니다. 내부 마감재를 모두 친환경으로 시공하여 소비자의 생활 공간과 편의성을 아트에 접목한 개포자이 프레지던스만의 차별화를 시도했는데요. 먼저 현관입니다. 바닥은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이며 신발장과의 동일 계열의 색감으로 마감하여 차분하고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신발장의 도장 역시 육면 도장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까다로운 유럽 친환경 기준을 통과한 제품으로 같은 화이트 계열이지만 감도에서 앤틱함과 단아함을 느끼게 합니다. 현관에서 내실과의 경계선을 넓은 one sliding door를 이용하여 개방감을 더했고 불투명 사틴 유리 적용으로 안정적인 인테리어 감성을 보여줍니다. 아, 복도에 footstep 센서도 달았군요. 또 하나의 새로운 시도라 하겠는데요. 그냥 복도를 지나기만 해도 센서가 작동하여 불이 켜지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도 손으로 더듬어 전등 스위치를 찾을 필요가 없겠네요. 바닥은 내추럴 컬러의 오크를 적용하여 원목 마루의 친근함과 무게감이 어우러져서 참 고귀한 느낌마저 줍니다. 평형별 공간감에 맞게 바닥의 색감을 달리 적용하는 또 하나의 세심한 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전면의 아트 월을 보시면 빅슬립이라 일컫는 세라믹 박판 타일로 시공을 했는데요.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시야를 필요하지 않게 하고 편안한 느낌을 자아내게 합니다. 무엇보다 이 박판 타일은 공간을 실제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거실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의 창호가 관심사였는데요. 고가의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된 단창입니다. 이 단창에 최대한 장점을 집어넣었는데요. 삼중 유리와 특수 단열재가 들어가서 이중창이 지닌 장점을 능가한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조망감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점이겠죠. 창문은 보시는 대로 고정창 1개에 개폐창이 2개입니다.
양쪽의 창문을 활용해서 한쪽은 바람이 들어오고 한쪽은 실내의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공기순환에 매우 유용하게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가운데 고정창을 크게 해서 집안의 조망을 들여놓는데 방해를 받지 않도록 했군요. 이 또한 집에 대한 배려가 아닐까 해요. 천정은 우물천정으로 공간감을 높였고 사면 간접 조명이 뿜어내는 은은한 빛은 시력에 부담이 없는 룩스를 사용했습니다. 드디어 주방입니다. 벽, 싱크대, 아일랜드 작업대까지 역시 세라믹 박판 타일을 사용하여 거실과 일체감을 주고 안정된 공간 연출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눈에 띄는 건 싱크대 위의 창문인데요. 상부장을 과감하게 없애고 창을 넓게 내어 거실과의 맞통풍의 길을 효율적으로 틔웠군요. 물론 입주자의 취향에 따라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주방 가구나 선반 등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모든 주방 가구의 브랜드는 역사가 깊은 이태리 유로모빌 제품인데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기능성까지 갖춘 명품으로 주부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아, 후드를 감췄군요. 하이드 후드 적용으로 주방이 깔끔하게 보여지는데요. 이 후드 역시 기능과 내구성이 뛰어난 이태리 명품 팔맥 제품입니다. 수전은 150년 역사의 미국 콜로 제품입니다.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이 젠트리 패션이라고 할까요? 너무 멋집니다. 여긴 식탁이 자리할 공간인데요. 8인용 식탁에 들어갈 넉넉한 공간이 나오고 식탁의 우물 천정 또한 거실과 연결선을 주었군요. 천정에 달린 조명은 360도로 빛을 내보내며 식탁의 위치에 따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안방 드레스룸을 통해서 부부 욕실을 들어가는 구조인데요. 침실에서 바로 욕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네요. 출입구가 드레스룸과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드레스룸이 확장된 느낌이죠. 화장대와 안방의 접근성이 좋도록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에 들어왔습니다. 기존에 배치해둔 패널을 옮겨 선반 이동도 가능한 편리한 기능도 갖추었고요. 공간도 넉넉하여 계절별로 옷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부부 욕실인데요. 선반이나 세면대 상판도 박판 타일로 시공을 해서 긴 시간이 흘러도 변형이 없는 내구성을 지녔다 하겠습니다. 수전은 역시 컬러 제품이고요. 고급으로 둘둘 감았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이 34평은 현관에서 주방, 화장실 공간까지 모두가 고퀄리티의 자재와 액세서리 등으로 매우 돋보이는 인테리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요. 오는 2월 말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준공과 함께 개장될 주민공동이용시설인 커뮤니티의 시설이 더욱 궁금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개포태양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